내일 유월 이십삼일은 내륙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 도 안팎으로 올라 덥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십육에서 이십이 도, 낮 최고 기온은 이십오에서 삼십이 도로 예보됐습니다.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이 높으니 야외 활동과 외출을 자제하고 식중독 예방을 위해 음식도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전국은 대체로 맑겠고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고 밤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제주도의 예상 강수량은 이십사일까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 권역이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 서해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영 미터로 일겠습니다. 안쪽 먼바다의 파고는 동해와 서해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 남해 영 점 오에서 이 점 영 미터로 예측됩니다.